와, 이건 진짜 대박 소식이에요. 자이와 더샵이 붙은 공공주택이 쏟아져 나온다고요? 네, 맞습니다. 드디어 공공의 가격으로 민간의 하이엔드 브랜드 아파트를 잡을 수 있는 역대급 기회가 왔습니다. 정부가 9·7 부동산 대책 후속 조치로 LH와 민간 대형 건설사가 손을 잡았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만 3기 신도시를 포함한 4개 지역에서 5천 가구가 새롭게 공급됩니다. 그것도 자이나 더샵 같은 1군 브랜드로 말이죠. 이게 왜 역대급이냐? 기존 공공주택의 아쉬운 품질은 가라. 이제 민간 건설사의 설계, 시공, 브랜드 노하우가 그대로 적용됩니다. 공급 속도는 빨라지고 주택 품질은 확 올라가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게 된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합리적인 공공 분양가로 자이의 혁신적인 평면이나 더샵의 고급 마감재를 누릴 수 있다. 이건 정말 가성비 끝판왕 조합입니다. 남양주왕숙, 인천계양, 부천대장, 수원당수 등 핵심 지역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청약전쟁, 불 보듯 뻔합니다. 지금 바로 청약통장 점검하고 공고를 주시하세요. 정보가 곧 돈입니다. LH 민간참여 공공주택, 올해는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 더 빠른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